이번 시간에는 쌍자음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자음. 같은 글자가 두 번씩 나오는 자음이 5개가 있습니다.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이렇게 5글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들이 나오는 낱말, 토끼, 까마귀. 자, 쌍기역이 나오는 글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자는 올바른 세모 형태입니다. 바른 세모형 토. 티읕자 쓰고 모음은 길게 씁니다. 토, 끼, 이제 쌍기역이죠. 이거를 너무 크지 않도록 써야 합니다. 1번과 3번 방에서 2번, 4번 방에 넘어오지 않도록 쌍기역을 쓴 후에 모음은 길게 내렸습니다. 까마귀, 까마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쌍기역. 너무 커지지 않도록 모음은 길게, 마, 모음은 길게, 귀, 이거는 이중 모음이네요. 자, 이번에는 쌍디귿이 나오는 또박또박 또박또박을 써볼게요. 쌍디귿, 모음 오는 길게, 박, 받침이 나오네요. 기역, 쌍디귿, 모음 오, 쌍비읍, 아, 그냥 비읍이구나. 또박또박. 이번에는 쌍비읍이 나오는 뻐꾹이를 써보겠습니다. 쌍비읍. 이거는 날씬하게 비읍자를 두 개를 써줍니다. 쌍비읍, 뻐, 모음 어는 길게, 꾹, 쌍기역 길게 하고 이 부분을 짧게 씁니다. 꾹, 기역, 이, 삐침을 하고 내려옵니다. 뻐꾸기. 여기 아빠를 한번 써볼까요? 아빠. 쌍비읍. 모음은 길게. 자, 여기는 쌍기역이 들어가는 거, 여기는 쌍디귿, 여기는 쌍비읍. 이번엔 쌍시옷이 들어가는 글자, 쌀. 1번 방에 쌍시옷을 두 글자를 쓰는데 이 부분에 써줘야 돼요. 이 부분에 가운데에 오도록, 글자가 가운데에 모여 있도록 쌍시옷. 그 다음에 이거는 받침이 있을 경우에는 길지 않게 써야 합니다. 지금은 받침이 있을 경우에요. 리을. 자, 받침이 없는 쌍시옷, 싸움은 1번 방과 3번 방에. 아, 모음은 길게. 받침이 있네요. 받침이 있으면 이 부분을 짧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받침을 씁니다. 미음. 이번에는 쓰다, 달다, 쓰다 할 때 시옷, 쌍시옷. 다. 이 부분은 이렇게 올리면 예쁘다 그랬죠? 자, 이번에는 쌍지읒이 있는 글자. 쭈꾸미 써볼까요? 쭈꾸미, 쌍지읒, 쌍기역, 미음. 쌍지읒이 예쁘지 않으니까 더 예쁘게 써보도록 할게요. 쌍지읒, 쫄면. 모음 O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쌍지읒을 좀 더 위쪽으로 올려서 써볼게요. 쌍지읒, 그 다음에 모음 O, 모음 O가 가운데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리을, 면. 받침이 오게 되면 모음을 여기에서 끝내야 합니다. 받침이 있는 자리를 남겨두어야 하니까 면. 자, 여기 이 부분에서 받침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맞춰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크기가 되도록이면 같게 써주면 좋고요. 여기도 받침이 있기 때문에 모음을 여기에서 끝냈어요. 받침이 있을 경우에는 모음이 여기에서 이렇게 짧게 끝납니다. 그리고 특히 쌍비읍은 너무 커지지 않도록 조심히 써야 합니다. 쌍비읍. 자, 이 시간에는 쌍자음이 나오는 글자에 대해서 써보았습니다. 쌍자음이 나오는 글자. 토끼, 또박또박, 까마귀, 뻐꾸기, 아빠, 쌀, 싸움, 쓰다, 쭈꾸미, 쫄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